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원래 거에서 하나를 더 가진 거고 여기서는 지금 0이 된 거지. 맞습니까? 대신 주의할 게 있어. 단 조건 단 22쌍은 정상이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합이 22개가 붙으니까 23개가 된 거 맞지? 근데 22개 정상, 22개, 24개, 얘는 22개니까 하나가 부족한 거지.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요거 잊지 않도록 하십시다. 요 그림 잘 봐야 돼. 아, 대신 여기 22개는 정상적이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 잊지 않도록 하시고서 요렇게 패턴에 가서 여기서 일부는 정상이고 일부가 정상이지 않은 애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선 제1감수 분열에서는 지금 여기서 두 개가 있고 복제를 해서 얘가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다가 지금 노란색이었네. 이었다가 여기서 이렇게 일단 정상적인 건 먼저 보십시다. 이렇게 돼서 여기서 또다시 나뉘어서 이거였는데 이번에는 제1감수 분열에서 비분리가 됐으니까 얘가 합쳐서 나뉘어야 되는데 얘가 어떻게 된 거야? 아예 한쪽을 다 가져가 버리고 얘를 가지지 못해버렸지. 그러니까 여긴 없는 거잖아. 여긴 비어져 있는 거가 되고 여기서 근데 여기서는 정상적이야. 왜? 여기 제2감수 분열에서는 염색 분체가 분리가 돼. 그러면 여기도 염색 분체니까 여기서 하나씩 나뉘었고 얘도 염색 분체를 끼고 있으니까 얘도 여기서 이렇게 갔겠지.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원래는 한 가닥이어야 되는데 두 가닥을 가져버렸어. 그래서 여기선 n이 어떻게 돼? 2가 되고 여기선 n이 0이 되는 거지. 이해됐나요? 여기서 그대로 가면 여기서 2n이 2였다가 2n이 4가 되고 여기서 n이 4이고 얘는 n이 0인 거야. 근데 자, 집중해. 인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나머지 22쌍은 다 붙어 있어야 돼. 난 22쌍 정상적인 거를 안 표현한 것 뿐인 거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서 n이 2가 되고 여기서 n이 0이 되어야 되는 형태. 이해됐으니까 여기선 모두 다 뭐야? 정상인 아이가 안 나오지. N이 1이 요게 지금 이 형태가 정상인 모습이어야 하기 때문에. 오케이. 요렇게 다시 한번 항상 귀찮더라도 왼쪽 거랑 오른쪽 거만 그리지 말고 얘를 다시 얘가 자리를 잡으면 그나마 조금 더뎌도 틀림이 적어져. 얘를 간과하고 싶고 이것만 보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해주십시오.